일. 부부는 하나의 팀이다. 팀으로서 우리는 서로를 돕고 지지하며 함께 성장해야 합니다. 이. 갈등은 이해와 성장을 위한 기회입니다. 상황을 탓하기보다 서로의 입장을 들어보세요. 삼. 존중은 사랑의 기본입니다. 존중 없이는 사랑도 없습니다. 사. 사과하는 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관계를 강화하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오. 작은 감사의 표현도 큰 변화를 만듭니다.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육. 눈앞의 문제보다 깊은 감정을 먼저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감정을 이해하면 문제는 자연히 해결됩니다. 칠. 변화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즉각적인 결과를 기대하지 마세요. 팔. 애정의 표현을 잊지 마세요. 작지만 진심 어린 애정은 큰 힘이 됩니다. 구. 상대의 장점을 발견하고 강조하세요. 비판보다 칭찬이 더 많은 것을 이끌어냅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끊임없는 대화와 배려로 유지됩니다. 사랑이란 완벽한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한 사람을 완벽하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배우자의 단점을 수용할 때 진정한 사랑과 이해가 시작됩니다. 완벽을 기대하지 마세요. 상처 주는 말 대신 따뜻한 격려와 지지를 선택하세요. 부부는 서로의 거울입니다. 상대방에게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반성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랑을 표현하는데 인색하지 마세요. 매일 작은 사랑의 실천이 모여 큰 행복을 만듭니다. 용서는 부부 사이의 중요한 다리입니다. 서로를 용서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내일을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부부의 길은 때때로 험난하지만 그 험난함 속에서 진정한 사랑과 신뢰가 깊어집니다. 고생을 함께 할수록 사랑은 더 견고해집니다. 어려운 시기도 함께 이겨내는 것이 진정한 부부의 모습입니다. 작은 배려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상대방을 향한 작은 친절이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는 것이 사랑의 기본입니다. 차이를 인정하고 수용할 때 진정한 이해가 시작됩니다. 부부는 서로를 향한 기대와 현실 사이에서 갈등을 겪습니다. 대화를 통해 그 간극을 좁혀 나가세요. 타협은 부부 관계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중간 지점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하늘을 바라보며 같은 꿈을 꾸세요. 공동의 목표는 우리를 더욱 가까이 이어줍니다. 침묵은 때때로 더 큰 상처를 남깁니다. 문제가 생길 땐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를 용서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용서는 화해의 시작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을 키워나가는 부부가 되세요.